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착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경계가 분명한 것이다. 함부로 대하면 바로 알아채고 넘지 말아야 할 선을 확실히 지키기 때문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틀린 건 틀렸다고 말한다는 것이다. 상대방이 잘못 말하면 바로잡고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면 정확하게 지적한다. 화를 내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다. 다만 분명하게 말할 뿐이다. 그건 사실과 다르다. 그 부분은 정확하지 않다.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하다. 이런 사람은 관계가 틀어질까봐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틀린 걸 바로잡지 않으면 관계가 흐려진다는 걸 안다. 잘못을 방치하면 상대는 착각한다. 이 사람은 뭘 해도 괜찮구나. 그래서 점점 더 함부로 대하게 된다. 하지만 처음부터 선을 분명히 하면 그런 일이 없다. 정약용은 시비를 분명히 하라고 했다. 옳고 그름을 흐리면 관계도 흐려진다. 잘못을 지적하는 게 무례한 게 아니라 잘못을 방치하는 게 무책임한 것이다. 상대를 존중한다는 건 기분 맞춰주는 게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지키는 것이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불편해하지 않고 오히려 존중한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는 기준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이 사람은 아무렇게나 안 넘어간다. 함부로 대하면 바로 지적당한다. 이 인식이 생기면 상대는 조심하게 된다. 틀렸다고 말할 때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니라 사실이다. 내가 틀렸어가 아니라 이 부분이 사실과 다르다고 말하는 것이다. 사람을 공격하지 않고 내용을 바로잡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도 방어하지 않는다. 자기가 공격받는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은 작은 것부터 바로잡는다. 이야기 내용이 다를 때, 사실 관계가 틀렸을 때, 이런 순간에 한 문장만 한다. 아니, 그건 이렇다. 그 부분은 다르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다. 하지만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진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않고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한다.
이 사람한테는 대충 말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인식이 생기는 것이다. 틀린 걸 바로잡는 것은 상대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존중하는 것이다. 잘못된 정보를 그대로 두면 상대도 나도 손해다. 정확하게 바로잡아야 서로 발전한다. 이걸 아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이 아니다. 분명하게 말하는 사람이다. 틀린 건 틀렸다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이다. 그 한 문장이 경계를 만들고 경계가 존중을 만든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상대에게 맞추지 않는다는 것이다. 좋게 보이려고 애쓰지 않고 필요 없는 공감을 하지 않으며 칭찬을 억지로 하지 않는다. 맞장구를 자주 치지 않고 분위기를 띄우려고 오버하지 않는다. 그냥 자기 상태를 유지한다. 상대가 뭐라고 해도 무조건 맞아, 맞아 하지 않고 동의할 수 없으면 말하지 않고 듣기만 한다. 표정도 중립적으로 유지한다. 이런 사람은 주체성이 있어 보인다. 자기 기준이 있고 상대에게 맞추지 않는다. 상대가 누구든 똑같이 대한다. 칭찬할 일이 있으면 칭찬하고 아니면 안 한다. 기분 맞춰주려고 억지로 웃지 않고 분위기 띄우려고 과장하지 않는다. 정약용은 사람을 대할 때 공정해야 한다고 했다. 누구한테는 잘하고 누구한테는 못하면 신뢰를 잃는다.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게 존중받는 길이다. 상대에 따라 달라지는 사람은 가볍게 보이고 일관된 사람은 무게 있게 보인다. 말을 아끼는 것도 지혜다. 모든 말에 반응할 필요가 없고 동의하지 않으며 침묵하는 게 오히려 정직한 태도다. 이런 태도는 상대를 불편하게 만든다. 내가 한 말에 반응이 없으면 불안해진다. 이 사람이 왜 아무 말이 없지? 내 말이 틀렸나? 동의 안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지 않게 된다. 침묵은 이렇게 경계를 만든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칭찬이 적다. 뭘 해도 좋다고 하지 않고 뭘 봐도 대단하다고 하지 않는다. 정말 칭찬할 일이 있을 때만 한다. 그래서 그 칭찬이 무게를 갖는다. 이 사람이 좋다고 하면 진짜 좋은 거구나. 이렇게 인식되는 것이다. 공감도 아낀다.
꼭 필요한 순간에만 공감한다. 이 사람이 공감한다는 건 진짜 동의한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인식된다. 반응도 절제되어 있다. 재미있으면 웃지만 과하지 않고, 대단하면 인정하지만 과장하지 않는다. 딱 맞게 반응하는 것이다. 이러면 무게가 생긴다. 객관적 태도는 감정을 빼는 게 아니다. 사실에 기반해서 반응하는 것이다. 좋으면 좋다고 하고 아니면 말하지 않는다. 대단하면 인정하고 평범하면 그냥 넘어간다. 이렇게 하면 신뢰가 쌓인다. 이 사람 말은 믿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 침묵은 거부가 아니라 중립이다. 찬성도 반대도 아닌 상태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중립을 불편해한다. 뭔가 반응이 있어야 안심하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불안한 것이다. 이 불안이 상대를 조심하게 만들며 이 사람 앞에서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구나. 잘 보이려는 욕구가 없으니까 자유롭다. 상대가 나를 좋아하든 말든 나는 내 방식대로 행동한다. 이 자유로움이 매력을 만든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존중한다. 저 사람은 자기 신념이 있구나. 흔들리지 않는구나. 이렇게 인식되는 것이다. 객관적 태도를 지키는 것은 냉정한 게 아니라 정직한 것이다. 사실대로 반응하고 느낀 대로 말하며 생각한 대로 행동한다. 이 정직함이 신뢰를 만들고 신뢰가 존중을 만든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먼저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상대가 말을 다 끝낼 때까지 기다린다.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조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그냥 듣고 있다. 이러면 상대는 이 사람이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먼저 말하지 않는 사람은 주도권을 쥔다. 상대가 말을 다 하게 만들고 그 말을 다 듣고 나서 반응한다. 이러면 상대는 자기가 너무 많이 말한 것 같아서 불안해지고 조심하게 된다. 이 사람 앞에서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구나. 정약용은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제대로 듣는 사람은 드물다. 끝까지 듣는다는 건 상대를 존중하는 동시에 자기 중심을 지키는 일이다. 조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상대의 말을 다 듣고 나서 판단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침묵을 불편해지고 누군가 말을 끝냈는데 반응이 없으면 잘못한 게 있는 것 같고 불안하다.
그래서 먼저 말하는 사람이 유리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다. 먼저 말하는 사람이 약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강하다. 기다릴 수 있다는 건 여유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변명을 먼저 하지 않는다. 상대가 뭐라고 하기도 전에 미안하다고 하지 않고 잘못했다고 급하게 사과하지 않는다. 상대 말을 다 듣는다. 상대가 뭐라고 하는지 끝까지 듣고 나서 그때 필요한 말만 한다. 잘못했으면 사과하고 아니면 설명한다. 하지만 급하게 하지 않는다. 끝까지 듣는다는 건 참는 게 아니라 판단을 미루는 것이다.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듣고 나서 생각하는 것이다. 중간에 끼어들면 상대 말의 전체를 놓치게 된다. 그래서 잘못 판단하거나 쓸데없는 말을 하게 된다. 끝까지 듣는 사람은 대화의 주도권을 쥔다. 상대가 먼저 말하게 만들고 그 말을 다 듣고 나서 반응한다. 내가 너무 많이 말한 건 아닐까? 이상한 말을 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것이다. 끝까지 듣는 연습을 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상대가 말을 하다가 스스로 깨닫는다. 내가 지금 이상한 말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말을 멈추거나 수정한다. 듣는 사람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말하는 사람이 알아서 정리하는 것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말을 아낀다. 꼭 필요한 순간에만 말하고 그 전까지는 듣는다. 상대가 말을 다 끝낼 때까지 기다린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은 무게가 있다. 이 사람이 말한다는 건 뭔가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인식되는 것이다. 침묵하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여유가 있다. 급하게 변명하지 않고 조급하게 설명하지 않으며 먼저 말하지 않는다. 이 여유가 힘이 되고 힘이 존중을 만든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의 마지막 특징은 사람을 쫓지 않는다는 것이다. 연락을 먼저 하지 않고 약속을 먼저 제안하지 않으며 관계를 붙잡으려고 애쓰지 않는다. 혼자 있어도 괜찮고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괜찮다. 연락이 없어도 자기 할 일을 하고 약속이 없어도 자기 시간을 보낸다. 이런 사람은 중심이 있어 보인다. 자기 삶이 있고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안정되지 않고 혼자 있어도 편안하다. 이런 모습은 매력적이며 사람들이 먼저 다가온다. 정약용은 중심을 잃으면 모든 게 흔들린다고 했다. 자기 삶의 중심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있으면 그 사람이 떠날 때 무너진다. 중심을 자기 안에 두는 게 강한 사람이다. 다른 사람의 유무가 내 상태를 좌우하지 않는 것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연락이 느리다. 바빠서가 아니라 자기 리듬이 있기 때문이다. 연락이 오면 확인하지만 바로 답하지 않는다. 자기 일을 마저 하고 나서 답한다. 이러면 신뢰가 생긴다. 이 사람은 자기 시간이 있구나. 함부로 부를 수 없겠구나. 이런 사람은 약속을 먼저 제안하지 않는다. 상대가 제안하면 고려하고 괜찮으면 응한다. 하지만 먼저 제안하지 않는다. 자기 일정이 있고 자기 계획이 있기 때문이다. 이러면 상대가 먼저 제안한다. 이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내가 먼저 말해야겠구나. 스스로 중심이 되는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이 있다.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걸 경험했다. 책을 읽고 산책을 하고 생각을 정리한다. 이런 시간이 쌓이면 중심이 생긴다. 누군가 없어도 괜찮아지는 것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관계에서 여유가 있다. 상대가 떠나도 무너지지 않고 상대가 와도 과하게 반응하지 않는다. 그냥 자기 상태를 유지한다. 이런 안정감이 신뢰를 만든다. 중심이 있는 사람은 외로움을 견딘다. 혼자 있기 싫어서 사람을 쫓지 않고 외로워도 버틸 줄 안다. 그러다 보면 혼자 있는 게 익숙해진다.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진다. 이 편안함이 중심을 만든다. 이런 사람은 사람을 선택한다. 누구한테나 다 잘하지 않고 맞는 사람하고만 깊어진다. 안 맞는 사람과는 거리를 둔다. 이 선택이 관계를 정리한다. 진짜 좋은 사람하고만 가까워지는 것이다. 만만하게 안 보이는 사람은 자기 삶을 산다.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시간을 보낸다. 그러다 누군가 다가오면 받아들인다. 하지만 먼저 쫓지 않는다. 이런 태도가 매력을 만들고 사람들이 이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한다. 중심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는다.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 나는 내 방식대로 산다.
이 확고함이 힘이 되고 힘이 존중을 만든다. 사람을 쫓지 않아도 사람이 온다. 중심이 있으면 그렇게 된다. 존중은 웃음으로 얻는 게 아니다. 경계로 얻는 것이다. 틀린 건 분명히 말하고 필요 없는 공감은 하지 않으며 먼저 말하지 않고 끝까지 듣는다. 잘 보이려 애쓰지 않고 객관적 태도를 지키며 사람을 쫓지 않고 스스로 중심이 된다. 이 다섯 가지가 쌓일 때 존중이 생긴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건 강해서가 아니라 경계가 있어서다. 사람마다 상황은 다릅니다. 본인에게 맞는 부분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늘 평안하고 지혜롭기를 항상 응원합니다.